지금부터는 잉글리씨드 이제 앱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저희가 Wordplayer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Wordplayer는 학원에서 이제 이 원장님들이 가지고 계신 MP3, 텍스트, 그 다음에 이제 이 기타 자료들을 올려서 이제 이 본인들이 이 학원에서 내부에서만 쓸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이걸 이제 잉글리씨드 홈페이지 서버에 이 탑재를 하셔가지고 이 부분을 이제 학생들 모바일 핸드폰이나 이제 이 태블릿 PC로 연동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은 저희가 이 Wordplayer로 이렇게 타이틀이 되어 있고요. 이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제 잉글리씨드 치시면 Wordplayer 다운 받으실 수가 있고요. Wordplayer는 이제 구성은 저희가 시드 플레이어하고 마찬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이 Wordplayer는 원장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제 프로그램을 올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으면은 만약 성경이면은 성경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 성경에 이제 한글 텍스트하고 영어 텍스트, 그 다음에 MP3를 가지고 있다. 미리 이제 준비를 해 놓으셔서 이 MP3 뭐 01, 02, 03, 04, 05, 05, 06 뭐 이렇게 해서 딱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시고 문장도 엑셀 이용하셔가지고 그냥 쉽게 이제 보시면은 한쪽은 영어, 한쪽은 한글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이제 만들 프로그램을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이제 저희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플레이어 기능은 첫 번에 누르면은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이렇게 이제 쭉 진행 플레이어가 되고요.
For in the same way you judge.
만약에 stop하고 여기 이제 전체 반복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문장 반복이 됩니다. 문장 반복을 하시면은 12번씩 이제 디폴트 값으로 반복이 되죠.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좀 줄여볼게요. 두 번 더 다시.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Do not judge or you too will be judged.
For in the same way you judge others, you will be judged.
두 번씩 하고 계속 이제 두 번씩 하면서 자동으로 이제 쭉 내려가고 뭐 테스트기나 이제 뭐 녹음 기능은 CD 플레이어하고 이제 같은 기능이니까 CD 플레이어에 정확하게 이제 기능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고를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 이 프로그램을 서버에 어떻게 올리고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내려서 이 학습에 이제 쓸 수 있는지 제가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건 내려주시고요. 엑셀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영어, 한글 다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 이제 이 이미지, 이 앱에 이제 들어갈 이미지 이제 하나 뭐 학원 로고나 뭐 이런 부분을 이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성이 준비가 돼야겠죠. 만약에 이제 음성도 이렇게 이제 준비를 잘라서 다 준비를 해주세요. 음성도 이제 두 개, 제가 두 개를 시범을 보일 건데요. 두 개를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서 어떻게 이 부분을 올리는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잉글리씨드 들어가세요. inglisheed.com 들어가셔서 이쪽에 이제 보면 상당히 여기부터 이제 좀 헷갈리는데요. 자, 보세요. 그럼 잉글리씨드 들어가시고 여기에 이제 보면은 학원 admin이라고 있을 겁니다. 학원 admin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 닉네임 이제 Wordplayer라고 이렇게 있어요. 저희들이 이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러는데 만약에 이제 원장님들 준비를 안 해놓으셨으면 처음부터 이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해서 익스플로러 들어가셔서 여기에 잉글리씨드.com 치시고 일단은 로그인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여기 로그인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맹할 때 드린 이 아이디가 있습니다. 해서 로그인 하시고 로그인 하시면은 이제 여기에 학원 admin이라고 있습니다. 학원 admin 눌러보시면은 닉네임 내라고 합니다. 그럼 닉네임 하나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다시 학원 admin 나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왼쪽 이 부분에 이제 Wordplayer 에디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에디터에서 이제 이 저희 프로그램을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에디터 눌러서 일단 카테고리 등록하세요. 카테고리 등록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뭘 할 건지 이제 카테고리 나옵니다. 제가 워드는 이제 생략을 한다고 그랬죠. 여기서 워드로 갈 거냐 sentence로 갈 거냐 나오면 sentence 생략하시고 main title이 뭐 성인회화다. Adult Conversation, 이제 Adult Con의 뭐 subtitle은 뭐 환전이다. 그러면은 환전해 주시고 찾아보기 해서 아까 이제 준비해 놓은 이 프로그램 있죠. 이렇게 이제 이 이미지 에서 이 경로 선택하셔가지고 자꾸 이게 1번이니까 1번, 배경 컬러는 뭐 파란색으로 하겠다 하고 이제 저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생깁니다. 이제 하나가요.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리스트 등록을 카테고리 이제 등록했으니까 리스트 등록을 해주시고 리스트 등록에서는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여기도 만약에 main title 환전 뭐 하고 순서는 1번 그래서 딱 저장해 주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삭제나 수정은 여기서 볼 필요가 없고요. 보기 딱 누르시면은 이 환전했던 부분에 이제 문장 등록이 나옵니다. 그럼 일단 이제 문장이 몇 문장인지를 봐야죠. 그러면 엑셀에 준비해 놓은 거 환전은 하나, 둘, 셋, 넷, 9개죠. 9개 문장이면은 그대로 이제 이 익스플로러 들어가셔서 보기에서 문장 등록을 1, 2, 3, 4, 5, 6, 7, 8, 9 이렇게 해주시고 일단 이제 mp3를 찾아합니다. mp3는 제가 바탕화면에 Wordplayer 데이터라는 부분에 이제 만들어 놨으니까요. 그쪽에서 이제 7번이 환전이니까요. 1번 찾아보기, 2번 찾아보기, 3번 찾아보기, 4번 찾아보기, 5번 찾아보기, 6번 찾아보기, 7번 찾아보기, 8번 찾아보기, 9번 이렇게 눌러서 일단 MP3 등록해 주시고 순서는 1, 2, 3, 4, 5, 6, 7, 8, 9 이렇게 해주시고 메인 영어는 저희가 이제 엑셀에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엑셀 프로그램에 하나씩 이제 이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제 찾아 이 긁어서 이제 가져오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첫 줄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컨트롤 C, 컨트롤 V 둘째 줄 나오죠. 또 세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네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다섯 번째 컨트롤 C로 카피하시고 컨트롤 V로 paste 하세요. 붙여넣기 하시고 여섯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일곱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여덟 번째도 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아홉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고 한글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글은 옆에 또 준비를 해놨죠. 보면은 꼭 이제 엑셀이 상당히 편합니다. 쓰시기가요. 그래서 이제 엑셀 쓰시면은 그렇게 이제 번거롭지 않은데요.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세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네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다섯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여섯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일곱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여덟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아홉 번째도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간단하게 이 과정만 거치고 MP3 이제 순서대로 이 잘라놓은 거, 이 문장에 맞게 이제 번역도 문장에 맞춰서 잘라놓은 거 저장하기 눌러주시면은 그대로 이제 업로드하고, 이 업로드된 부분 이렇게 이제 업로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이제 정확하게 업로드가 됐는지 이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 보시려면은 다시 이제 저희 워드 플레이어로 들어가 보세요. 자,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생략하고요. 자, 워드 플레이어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Wordplayer 구동이 되고, 그 다음에 sentence mode 눌러보시면은 이대로 이 adult conversation의 환전으로 이렇게 나오죠. 하고 완전 처음에는 이제 좀 다운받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downloading을 받고 있고요. 자, downloading 다 끝나면은 이렇게요.
Can I change some money here?
이렇게.
Can I change some money here? Can I change some money here? Can I change some money here?
아니면 이제 플레이.
Can I change some money here?
Sure. What would you like to change?
I'd like to change 200 US dollars into Canadian dollars, please.
No problem.
I'd like to change 200 US dollars into Canadian dollars, please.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고
I'd like to change 200 US dollars into Canadian dollars.
No problem. No problem.
12번씩 이제 되죠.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이제 이 텍스트 같은 경우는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이렇게 해서 이제 없앨 수도 있고요. 다 보실 수도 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는 이렇게 이제 등록을 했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만약에 adult 이제 환전 말고 나는 길찾기를 이제 하겠다. 만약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요. 또 한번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그대로 로그인해서 들어가시면 이 페이지로 이제 admin으로 또 들어갑니다. 그러면 카테고리 등록 또 들어갑니다. 또 들어가셔가지고 카테고리 등록 들어가셔서 이제 sentence 해주시고, 여기는 adult conversation의 두 번째 이제 길찾기다, 길 안내, 뭐 길 안내 이렇게 이제 쳐주시고 찾아보기 해서 들어가 보시면 또 이미지 미리 준비해 놓은 거 저희들이 이제 뇌와영어 이야기를 했는데요. 순서는 두 번째 거고, 배경 컬러는 이제 이쪽은 이제 한번 뭐 파란색으로 해보죠. 이렇게 해서 저장하기 하면은 이렇게 카테고리가 이제 등록이 되고, 두 번째로 adult conversation 길 안내가 됐고, 리스트 등록해 주시면은 리스트에 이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도 다시 길 안내 순서는 이제 두 번째, 그 다음에 저장하기 하면 여기서 이제 뭐 삭제나 수정하지 마시고 보기 그대로 들어가셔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문장 등록이 나오죠. 그럼 문장 등록이 나오면 최소한 이제 문장이 이게 아마 10문장일 겁니다. 그럼 둘, 셋, 넷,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이제 문장 등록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찾아보기에서 mp3부터 이제 계란내가 4번이었으니까 10개죠. 10개 문장이면 10개 mp3 준비를 해주셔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이렇게 해주시고 뭐 순서는 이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영문은 엑셀로 이제 준비해 놓는 게 좋다고 그랬죠. 제가 이제 엑셀에서 이제 처음에 이렇게 그냥 여기 갖다 놓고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컨트롤 C, 컨트롤 V, 세 번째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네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다섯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여섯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일곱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여덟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아홉 번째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시고 10번째 이제 마지막이죠. 영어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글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한글도 똑같이 다 해주세요. 일단은 저희 플레이어는 이 사용자들이 이걸 만들어서 이제 자기들이 이 앱에도 쓰고 PC에도 이제 쓸 수 있게 이제 구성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PC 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멀티플레이어 4.0이나 멀티북 2에서 이제 이걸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앱에서는 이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서버에 올려서 이 사용자들이 서버에 올린 부분을 이 안드로이드나 그 다음에 이제 태블릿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V 해서 저장하기 누르면은 그대로 이제 업로드 성공했습니다. 자, 업로드 성공했으면은 저희가 이제 확인해야 할 게 이 부분을 이제 다 빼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제대로 됐는지 저희가 안드로이드 폰에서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만 돼 있었죠. 그런데 이제 빠져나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Sentence Player 들어오면은 이렇게 이제 Adult Conversation 길 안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똑같이 이것도 이제 다운로드 받는데 이제 시간이 걸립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고 다운로드 해주시고 다시
Can you help me, please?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please?
그대로 나오죠?
Sure, at least I'll try.
How do I get to Music Box, please? How do I get
Okay, go out of here and turn left, then go straight ahead.
잘못되거나 이제 수정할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수정 들어가셔가지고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학원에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원장님들이 이 비싼 비용 안 들이더라도 제 잉글리씨드 이제 워드 플레이에서 이 사용하시면은 서버에 올려서 자기가 이제 간단한 편집하고 간단한 이제 이 editing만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이제 구현해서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은 MP3하고 텍스트하고 이 부분만 있으면 어느 프로그램이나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만들어서 직접 사용해 보세요. 저희 감사합니다.